안은 엄청 시원할 거야.
이제 방학 끝난 데가 있어서 사람 많이 없을 것 같은데.
엄청 큰데?
이 학년이야.
엄청 크다.
봐.
야, 여기 삼, 사인실 학원 끝나고도 오고 수련관 갔다가도 오는 단골 노래방, 코인 노래방 집이에요.
연아와 엄마의 데이트는 주로 노래방. 오늘은 행사를 앞두고 연습을 하러 왔다. 동영상을 찍어 함께 보며 부족한 점을 확인하기로 했다.
잘했어요.
와, 모르겠어.
정말 대단한 노래 실력. 아, 매력이 넘쳐요.
기분이가 아주 우주보다도 많이. 엄마랑 엄마랑 이렇게 데이트하면서 오면 음 우주보다도 더 좋아요. 우주보다 백 배, 천 배, 만 배.
제가 난 애가 맞나? 아, 실감이 정말 안 날 때가 있을 정도로 어, 연아는 좀 자신만만하고 그거에 대해서 물론 이제 본인 욕심을 많이 내고 연습도 하는 편이긴 한데 최소한의 이제 엄마 아빠로서 이제 해줄 수 있는 부분만 지금 이제 해주고 있는 거죠.
노래는 물론 노래에 맞는 동작까지 정해본다. 노래방에서 돌아온 후에도 자신의 동영상을 보는 연아.
너무 너무 못 불렀어.
몇 달 전 나갔던 경연대회다.
연애곡 잘해서 일 등해서 엄마 호강시켜드릴 거예요.
네. 아, 귀여워요.
사 번 참가자고요. 김연아 양.
저 때 연아는 몇 등 했어요?
여기 있어요. 저요? 아무것도 못했어요. 저는 어, 심사위원은 점수 많이 나왔을 것 같은데 문자 투표가 별로 없었나 봐요.
그때 속상했겠네요.
아니요, 별로 속상 안 했어요. 이거를 경험 삼아서 뭐 다른 경연 대회에서도 오, 더 부를 수 있으니까. 경연은 지금 많고 많아요. 경험이 가장 중요하고 아직 저는 어리기 때문에 미래가 밝기 때문에 다음 무대에서는 더 좋은 경험이 있기를 저 말고 다른 친구들에게도 이 얘기를 전해주고 싶네요.
이렇게 말을 잘하는 거가.
음,
누구 영향인 것 같아요?
말은 솔직히 말하자면 아빠?
음.
그쪽에 아니지. 엄마? 잘 모르겠네요. 둘 다 말은 예쁘고 멋지게 잘하셔서 솔직히 노래는 엄마, 끼는 아빠. 그걸 둘 다 잡았으니까 이렇게 노래를 잘하는 게 아닌가 싶네요.
말도 생각도 똑소리 난다.
가려고 안경.
내일 행사에 가져갈 짐을 싸느라 바쁜 두 사람.
여기 있다. 이거는 승민 오빠 옆에 연아.
어, 왜 내게 더 진해?
너네가 큰 거니 옷이 이제 작아진 거니? 이렇게 쓰.
오케이, 됐고. 어, 시장이니까 그냥.
가족이 단체로 입을 남승민 가수의 팬클럽 의상.
잠깐만. 이거 위에를 이거 입기로 했나? 이거 입기로 했나? 이거였나? 다려야겠다. 이거 이거 연아야, 위에가 이거였나? 하얀 거? 봐봐.
하는 거, 어, 그거.
이거였지. 이거 다려야 돼.
엄마, 나 그것도 하고 싶어. 나 공주님.
어, 머리에?
아, 머리 아니야.
그러면.
옷에. 어, 겉에다가 할까? 저 겉에다가 해도 거의 우리 왼쪽으로 보니까. 오늘은 마산의 국민 공주님.